뭐야, 앞에 있네. 일단 잡아주세요. 한번 박을게요. 몸은 죽을 거라.
어, 안 된다.
무시하면 괜찮아요. 진작 쓸게요. 잡아요. 먼저 잡아요. 네. 진작 썼어요. 심판관, 아, 무적.
님 위험해.
한 번 더 쓸게요. 잡아요, 잡아. 죽여버려. 계속 왔다 갔다 괴롭히고. 일 번 한번 진정 써주세요.
큰일 났다.
오차도 켜요?
네, 옵차도 켜요.
앞에 engage 바뀌었고.
네,
상대팀 와이와이
미어캣이랑 오기 전까지 안에서 버티시죠 그러면?
아, 네, 미어캣 오는 거죠?
네.
오케이. 버틸게요, 안에서. 그 배남도 하고.
상대팀 컬러 와이와이.
저희 상대 west, 아니다, 좀 더 들어가자, 좀 더 들어가자. 그 미어캣 연락 되시는 분. 조심.
어, 리셋 좀 할게요, 잠깐만요.
네. 저희 천천히 할 겁니다.
어, 지금 미어캣 엔떡 나왔대요, 포탈에서.
아, 네, 확인.
네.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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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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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west, west, 오, 사, 삼, 이, 일. 방안 쪽 지금? 방안 쪽, 방안 쪽. Nice, west, east 빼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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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빼, back east, back east, 네, 이게 디펜, 아무리 디펜, 아무리 디펜, 아무리 디펜, 디펜, 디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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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디디디.
좋았어. 네, 아무리 방, 밤 켜, 밤 켜, 밤 켜, 밤, 밤 켜, 밤 켜, 밤 켜. 네네, 좋았어요, 좋았어. 다시 또 유지할게요.
지금 east 방향으로도 한 바퀴 돌아요.
사이에 밤 하나 들었어요.
네.
East 밤.
오케이, 오케이.
이 파티.
S, east 막아야 돼, east 막아야 돼. 우리 엉덩이 north로, 엉덩이 north로.
East 막힌다. East
네, S, S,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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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east, come east, come east. 오, 사, 삼, 이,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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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밀어, east 밀어, east로 와, east로 와, east 밀어, east 밀어, east 밀어야 돼, east 밀어야 돼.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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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east 밀어, east 밀어, east 밀어, east 밀어. East로 오세요, east로, east로, east로 밀어야 돼, 우리. East로 밀어야 돼. 이거 위에 있는 분들, 그 에스이로 와야지, 에스이로 와야지, 에스이로 와야지. 내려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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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야지. 이거 오는 거 디펜하고 해야 돼, 디펜하고.
이거 West, west 돌아요, west 돌아요, west.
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West 막아야 돼, west 막아야 돼, west 막고. West 봐, west 봐, west 봐, west 봐, west, 오, 사, 삼, 이, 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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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West 지금, west 지금, west 지금, west 지금. 이거 대박이다. West 밀어, west 밀어. 이거 디펜하고 와야 돼, west로. 우리 west 왕관 봐, 왕관, 왕관 보고 west, 왕관 보고 west로, 왕관 보고 west로. 우리 mage한테 갈 거야, mage한테.
North에 한 삼십 명 정도 있어요, north에.
오케이, 오케이. 우리 west로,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와.
West로 come west come west come west.
이거 엔더베 another block N W another block.
네. 네. 이거 안에 있는 거 좀 막아줘, 이거. 이거 에스이 막아줘, 에스이 막아, 에스이 막아, 에스이 막아, 에스이 막아, 물려먹고, 먹- 물려먹고, 물려먹고.
그, 대만
왕관 쪽 오, 사, 삼, 이, 일. 왕관 쪽 지금 이것 좀 봐봐. 방생 좀. Nice, nice. 오케이. 자리 유지할게요. North west로. 엉덩이 north west, 엉덩이 north west. 엉덩이 north west 자리 유지해, 유지해. 네, 좀 있으면 들어올 거거든요. Cool 돌리자, 우리. 잠시만요.
저희 반바티 썰리는 중. N, N.
네. 오케이, 오케이. 노스 쪽 볼게요. 노스 쪽. 반바티 노스에 있죠? North engage north.
네.
이거 south 좀 하고.
노스 일만.
어, 네. 이거 north west 엉덩이, north west 엉덩이. 아, 이거 사방이 있다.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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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이거 우리 west north로 north로 north north north로
north west
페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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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
north 오, 사, north 쪽 오, 사, 삼, 이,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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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패 박아, 방패, 방패 박아, 방패. 하고 엉덩이 north west, 엉덩이 north west, west로 와야 돼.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로, 노스 웨스트 엉덩이 하고, north west. 좀 더 어디, 우리 너무 나가면 안 되는데. 우리 north로 왕관에 있어야 돼, 왕관으로. 왕관으로 있어야지.
East 디디디디디 east east.
왕관으로. 네, 해가지고, 네. 왕관 쪽에 있고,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왕관 쪽에, 이거 north로 와야 돼. North인 거 조심, north로 오는 거 조심. North에서 온다, 지금. North에서 온다. North로 와. 엉덩이 north로, 엉덩이 north로, north로 가야 돼. North west로 가야 돼.
North에 이십, 삼십 명 있어요. 노스에 한 이십, 삼십 명 있어요.
네. 아, 이거 너무 많다.
제가
East도 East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이거, 네. 하고, 왕관에 오, 사, 삼, 이, 일. 왕관에 지금 하고 이거, 아우, 이거 노스, 아, south west, south 네.
East 조심, east north east North east. North 돌아야 돼.
North east 맞고, 네.
North east.
오케이, 노스 맞고, 노스 맞고, 노스 맞고. 이거 해야겠는데?
와요?
네.
아, 얘네 너무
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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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오, 이거 씨.
아마 죽겠다.
우와.
우와, 엄청 많아. 저 가운데 미어캣이죠?
미어캣 있다고요?
미어캣 아니야?
아직 없는 것 같은데?
커스로 커스로.
저희 일단 미어캣이 혹 깬다고 하는데 저희 어떻게 해요? 바로 뭐 리, regroup해서 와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아, 네, regroup 하시죠. Regroup 할게요.
미어캣 들어온 것 같아요. South west.
네.